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크입니다. 오늘 오후 우리 대표팀 선수들이 인천공항을 통해 귀국했습니다. 조금은 어둡고 살벌했던 2014년 브라질 때와는 달리 16강 진출에는 실패했지만 대부분의 국민들은 우리 선수들을 박수와 환호로 맞아주셨는데요. 기자회견 도중 불미스러운 일이 생겼습니다. 어디선가 선수단을 향해 엿모양의 쿠션과 계란이 날아든 것이죠. 천만다행으로 선수단 아무도 계란에 맞지는 않았으나 자칫 손흥민 선수가 계란에 맞을 뻔한 상황이 펼쳐졌었습니다. 손흥민 선수는 인터뷰 내내 땅만 쳐다봤고 선수들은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는데요. 국내 여론이 계란을 투척한 사람을 향해 폭발한 것은 물론 이 사건이 해외에서도 큰 논란이 되고 있다고 합니다. 스웨덴의 언론에서는 한국 대표팀은 독일전 승리에도 환영받지 못했다. 팬들은 손흥민에게 계란을 던졌다. 계란 투척을 지켜본 사람들은 수치스럽다 라며 비판하고 있다 라며 이해할 수 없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하는데요. 국내에서는 많은 팬들이 축사국의 소행이 아니냐라고 의심했지만 축사국에서는 극구 부인하며 강경 대응을 예고한 상태라고 하네요. 축구팬의 한 사람으로서 정말 화가 나고 창피합니다. 꼭 잡혀서 반드시 응당한 벌을 받았으면 좋겠네요. 즐기는 남자들의 축구 이야기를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